반갑습니다. 이번에는 그린 스포츠와 그린 스포츠 워싱에 대한 의미와 사례 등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올림픽과 같은 글로벌 스포츠 이벤트를 개최하는 과정에서 환경 개발과 파괴에 대한 찬반 논란은 이미 오래전부터 있었습니다. 올림픽과 같은 글로벌 스포츠 이벤트를 개최하기 위해서 환경 파괴와 오염은 불가피하다는 주장과 환경 파괴와 오염은 절대로 안 된다는 주장이 팽팽하게 맞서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환경 개발과 보존이 조화를 이루는 그린 스포츠가 필요하다고 인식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린 스포츠에 대한 개념은 명확하지 않지만 모든 스포츠 활동에서 환경보호와 보존을 고려하자는 겁니다. 올림픽이나 피파 월드컵과 같은 글로벌 스포츠 이벤트, 프로스포츠 경기, 스포츠 관련 제품과 시설 등이 환경과 조화를 이루어야 한다는 겁니다. 유엔 환경개발회의는 미래 세대들이 보다 쾌적한 환경으로 양질의 생활을 누릴 수 있도록 환경을 보호하기 위해서 아이오씨와 제휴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아이오씨는 올림픽 헌장에 올림픽 경기대회에서 스포츠와 문화에 이어 환경에 관한 이슈도 포함시켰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에 아이오씨는 유엔 환경개발위원회와 스포츠 이벤트와 환경에 관한 회의를 열고 환경보호를 위한 가이드라인을 도입했습니다. 그 후 그린 스포츠는 아이오씨나 피파, 아이씨유, 에프원, 각종 프로스포츠 경기 등으로 확산됐습니다. 이제 올림픽과 같은 글로벌 스포츠 이벤트가 보다 성장하고 발전하기 위해서는 그린 스포츠 비즈니스는 필수 사항이 되고 있습니다. 그린 스포츠 비즈니스는 경제적으로는 보다 많은 이윤을 추구하면서 동시에 환경과 윤리적으로 바람직한 스포츠 이벤트가 될 수 있도록 하자는 겁니다. 이미 많은 글로벌 스포츠 이벤트에서 그린 스포츠 비즈니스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이벤트에 참여하는 스폰서나 광고 기업들도 그린 스포츠 비즈니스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올림픽을 개최하는 도시들도 환경보호와 보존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린워싱입니다. 환경에 대한 관심과 중요성이 인식되면서 국제 스포츠 기구는 물론 관련 기업들도 환경 친화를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기업들과 국제 스포츠 기구들은 환경을 중시한다고 말하면서 실제로는 정반대 행동을 하기도 합니다. 일부 기업들이 표면적으로는 환경보호를 위해 노력하는 것처럼 광고하고 행동하면서 실제로는 정반대로 행동하는 행위를 그린워싱이라고 합니다.
이 그린워싱은 원래 더럽고 지저분한 곳을 녹색 페인트로 덧칠해서 나쁜 점을 숨기려는 행위입니다. 어떤 기업이 제품을 생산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환경오염이나 파괴를 축소하거나 감추고 일부 과정만 부각시켜서 마치 환경 친화적인 것처럼 포장하는 행위입니다. 이를 가짜 친환경주의, 위장 친환경주의라고도 합니다. 그린워싱 행위를 하는 기업들은 정유나 화학, 건설, 기계 등 차고 넘칩니다. 일부에서는 그린워싱보다는 그린 라운더링이라는 말이 더 어울린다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Laundering은 더러운 옷을 깨끗하게 빤다는 뜻입니다. 그린 라운더링은 사람들이 불법 자금이나 가짜 경력 등을 필요에 따라 여러 가지 방법으로 새로 고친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자금 세탁은 불법으로 취득한 자금을 감추기 위해서 취득한 경위를 거짓으로 조작하는 겁니다. 자금 세탁은 불법으로 취득한 돈의 추적을 회피하거나 탈세를 하기 위해서 이루어집니다. 마약이나 밀수, 매춘, 뇌물, 공금횡령 등 범죄나 불법 활동으로 벌어들인 돈을 여러 가지 수단을 이용해서 합법적인 상거래를 통해서 벌어들인 돈으로 바꾸는 겁니다. 간단히 말해 부정한 방법으로 번 돈을 깨끗한 것처럼 세탁해서 돈의 출처를 감추는 겁니다. 그린워싱도 본래의 의도를 위장한다는 측면에서 그린 라운더링이나 자금 세탁과 유사한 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그린 스포츠 워싱이라고 주장되는 사례들입니다. 아이오씨나 피파 등 국제 스포츠 기구들도 글로벌 스포츠 이벤트를 개최할 때 그린 스포츠를 강조합니다. 하지만 일부 기업들이 글로벌 스포츠 이벤트를 통해 그린워싱을 하고 있다고 지적되기도 합니다. 비만을 유발하고 건강에 이롭지 못한 제품을 판매하는 정크푸드나 탄산음료, 담배 등을 판매하는 기업들이 스포츠 이벤트 스폰서로 참여하거나 광고하기도 합니다. 담배나 정크푸드, 탄산음료 등 건강에 이롭지 못한 제품을 판매하는 기업들이 많은 돈을 들여 글로벌 스포츠 이벤트의 스폰서로 참여해서 소비자들과 친숙하고 좋은 이미지를 구축하려고 합니다. 이러한 행위를 그린 스포츠 워싱이라고 합니다. 여기서는 아이오씨나 피파, 에프원 등과 같은 글로벌 스포츠 이벤트나 프로스포츠 경기의 스폰서나 광고에 참여해서 그린 스포츠 워싱을 한다고 지적되는 사례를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코카콜라입니다. 올림픽이나 월드컵 등에 아주 오래전부터 스폰서로 참여하고 있는 코카콜라가 대표적입니다. 코카콜라는 천구백이십팔 년 네덜란드 암스테르담 올림픽에서 미국 선수들에게 코카콜라 천 박스를 주었습니다. 아마도 이것이 올림픽 경기대회에서 첫 번째 스폰서 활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코카콜라는 구십 년 이상을 올림픽 공식 후원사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또 코카콜라는 천구백삼십 년 우루과이에서 열린 제일 회 피파 월드컵 대회에서 관중들에게 코카콜라를 무료로 제공했습니다. 코카콜라는 천구백칠십사 년 피파와 공식 협정을 맺고 피파 월드컵 공식 파트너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코카콜라는 아주 오래전부터 올림픽, 피파 월드컵 대회의 공식 파트너로 참가하면서 올림픽이나 피파 월드컵 대회가 세계 최고의 글로벌 스포츠 이벤트로 성장하고 발전하는 데 크게 기여했을 뿐 아니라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청량 음료 회사가 됐습니다. 하지만 코카콜라는 탄산음료로 충치나 치아를 손상시키고 탈수증을 유발하며 설탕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많이 마시면 당뇨, 심장병, 암 등 건강에 해로울 수 있다고 주장됩니다. 건강에 해로운 탄산음료인 코카콜라가 글로벌 스포츠 이벤트 스폰서로 참여하는 것은 그린워싱이라고 지적되기도 합니다. 두 번째, 담배회사입니다. 국제 자동차 경주대회인 에프원의 스폰서로 참여하는 담배 기업들입니다. 에프원에서는 오래전부터 담배 광고를 해오다가 이천육 년 국제자동차연맹에서 금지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필립 모리스, 말보로 등 글로벌 담배 회사들이 에프원에 우회적으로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이들 기업들이 에프원에 담배 광고를 하는 이유는 주요 관중인 젊은 층들에게 활동적이고 세련된 이미지를 보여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티비를 통해 광고를 하지 못하는 한계를 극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에프원은 특유의 박진감을 지닌 경기대회로 피파 월드컵, 올림픽과 함께 세계 삼 대 메가 스포츠 이벤트로 불리기도 합니다. 에프원 자동차 경주대회는 세계적으로 인기가 높아서 커다란 광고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글로벌 담배 기업들이 에프원 대회에 광고하는 행위는 그린 스포츠 워싱이라고 지적되기도 합니다. 셋째, gambling 기업들입니다. Gambling 기업들이 프로 구단이 스폰서로 참여하는 것도 그린 스포츠 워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Gambling 기업들은 프로 리그나 구단의 공식 파트너로 셔츠나 웹사이트, 경기장 등을 통해 스폰서 활동을 합니다.
Gambling 기업들이 경기장 관중들을 새로운 고객으로 유인할 수 있는 손쉬운 방법 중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영국 이피엘의 경우 스무 개 구단 가운데 절반 정도가 선수들의 경, 경기복에 gambling 기업의 로고를 부착하고 있습니다. 영국뿐 아니라 호주, 아시아 등의 프로 구단에도 gambling 기업들이 스폰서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미국 프로스포츠 리그와 팀, 선수, 방송사, 이벤트 등도 gambling 기업들과 제휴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gambling 기업들이 스폰서 활동은 사회적으로 해로운 영향을 미칠 수 있을 뿐 아니라 gambling 기업들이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 있다는 것으로 잘못 비춰질 수도 있습니다. 또 대중적으로 인기가 높은 프로스포츠 경기 등을 통해 gambling을 합법화하려는 의도가 숨겨져 있다고 지적되기도 합니다. 또 청소년들에게 꿈과 희망을 제공하고 많은 팬들이 우상이 되고 있는 프로 선수들이 gambling 기업의 로고가 붙어있는 유니폼을 입고 경기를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또 프로스포츠 리그나 구단들이 사행심과 요행심을 기본으로 하는 gambling 기업들이 제공하는 자금으로 운영된다는 것도 바람직하지 않다고 지적됩니다. 스포츠 시장에서 그린워싱은 기업들이 스포츠 이벤트나 프로 구단이 스폰서로 참여해서 부정적인 이미지를 개선시키려고 하는 겁니다. 부정한 방법으로 많은 돈을 벌었거나 환경과 건강에 유해한 제품을 생산하는 이미지가 좋지 않은 기업들이 스포츠 이벤트나 프로스포츠 경기에 스폰서로 참여해서 이미지를 긍정적으로 개선하려는 겁니다. 참고로 맥도날드는 오래전부터 올림픽 파트너로 참여하면서 전 세계의 이미지를 널리 알리는 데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맥도날드는 아이오씨와 올림픽 파트너 계약을 이천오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했으나 삼 년 먼저 계약을 끝냈습니다. 맥도널, 맥도날드가 더 이상 올림픽 파트너로 참여하지 않은 이유는 여러 가지입니다. 올림픽이 열릴 때마다 언론에서 비만, 성인병 등을 유발하는 맥도날드가 왜 올림픽의 대표, 대표 메뉴인지 논란이 끊임없이 제기됐습니다. 패스트푸드가 올림픽과 어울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최근 들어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패스트푸드인 맥도날드에 대한 시선이 곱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맥도날드사는 올림픽 경기대에서 마케팅 효과가 예전과 같지 않다는 이유로 올림픽 파트너에 더 이상 참가하지 않습니다.
국제스포츠기구와 프로구단들이 사회적으로 논란이 되고 있는 정크푸드나 담배, 도박기업들과 스폰서 관계를 맺고 있는 것은 순전히 자금 때문입니다. 이들 기업들이 스폰서로 참여하고 있어서 올림픽이나 피파 월드컵, 에프원과 같은 글로벌 스포츠 기구와 프로 스포츠 구단들이 재정적으로 커다란 어려움 없이 지금까지 생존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또 정크푸드나 담배, 도박 기업들이 국제스포츠 기구나 프로구단을 후원하면서 세계적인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기업들과 국제스포츠 기구와 프로구단들은 상호 이득을 취해왔던 겁니다. 하지만 이제는 국제스포츠기구와 프로구단들은 정크푸드나 담배, 갬블링 기업 등이 스폰서로 참여하지 않을 경우 재정난을 극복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해야 할 겁니다. 관중과 시청자들이 그린 스포츠에 대한 관심이 점점 더 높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그린 스포츠, 그린워싱, 그린스포츠 워싱 사례 등을 살펴보았습니다. 고맙습니다.